2030 월드 엑스포를 유치하면 우리 부산은 어떻게 될까요? 엑스포가 세계 강국으로 도약하는 꿈을 실현해 준다고 하지만 아이고 나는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오늘부터 엑스포 전문가와 함께 2030 월드 엑스포가 개최되면 어떤 점이 좋을지 알아볼라 합니다. 오늘 처음 시작으로 엑스포가 뭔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얘기하면서 2030 월드 엑스포 유치 열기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오성근 전 2030 부산엑스포 범시민유치위원회 집행위원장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사실 이게 아마 5일 동안 진행이 되면 약간 교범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가장 기초적인 질문, 2030 월드엑스포 유치 열기를 띄우면서 우선 엑스포가 뭡니까?
네.
<laughs>
또 뭐 우리 시민들께서는 이미 많이 들으셔가지고 잘 이해하실 텐데요.
네네.
우리 엑스포는 이제 올림픽, 월드컵과 함께 세계 3대 글로벌 메가 이벤트라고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잖아요.
네네.
예. 근데 이제 올림픽이나 월드컵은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스포츠 행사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선수들이 경기를 하고 시민들은 뭐 현장보다는 대개 방송 중계를 통해서 이제 그 경기를 관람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엑스포는 산업, 기술, 문화, 예술, 관광 등 어찌 보면 스포츠를 제외한 모든 전 분야에 걸쳐 가지고 우리 인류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또 앞으로 미래의 비전은 뭔지 하는 이런 부분들을 이제 파빌리온이라고 불리는 전시 공간을 마련하고 여기에 이제 전시 연출을 해서 현장을 꼭 찾아야 됩니다.
음.
그래서 현장을 찾는 우리 관람객들에게 이제 보여드리고 뭐 동시에 여러 가지 많은 문화예술 행사와 이제 공연도 이제 펼쳐서 즐거움도 이렇게 선사해주는 어찌 보면 과학, 기술, 문화예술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지는 그런 종합 이벤트 축제다.
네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근데 우리 시민들이 아유 그러면 아 그건 알겠는데 엑스포 뭐 할라 개최할라노 이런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뭐, 이 개최하고자 하는 이제 나라나 도시마다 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하지만 이제 여태까지 그런 역사를 봤을 때 공통적으로 그 엑스포를 개최하고자 하는 동기는 이제 국제사회에서 그 나라와 도시의 어떤 위상을 높이고 또 이걸 계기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니까 경제 발전을 이루고 이제 도시 비전을 달성하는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엑스포가 특정 이렇게 장소를 중심으로 열리게 되니까 엑스포가 열리는 이런 부지를 중심으로 한 그 지역의 도시 재생이나 또는 이제 두바이처럼 새로운 도시를 개발하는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이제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자 하는 이런 이유 등을 가지고 이제 엑스포를 하고자 합니다.
네네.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엑스포를 개최한다, 우리 유치전에 뛰어든다라는 것만으로도 많은 인프라들이 지금 공식선상에 논의가 되고 구체화되고 있다는 게 엑스포를 개최한다면 이거보다 더 하겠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엑스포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하던데 뭐 어떤 게 있고 이번에 부산이 유치하려는 그 월드 엑스포는 이제 등록이고 뭐 인정이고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예.
뭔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예, 우선 뭐 엑스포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국제박람회 기구, 지금 이제 실사를 나와 있는 BI의 공인을 받아야지만 이제 개최가 될 수 있는 행사인데요.
네네.
이 BI가 이제 공인해주는 엑스포가 크게 보면은 말씀해 주신 대로 등록 엑스포, 이거 월드 엑스포라고 하죠.
음.
또 인정 엑스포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네.
이번에 우리 부산이 개최하고자 하는 건 이 월드 엑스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2012년도 아마 여수 엑스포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여수 엑스포는 이제 인정 엑스포였어요.
네네.
그래서 이 두 엑스포의 가장 큰 차이점은 개최가 되는 그 기간하고 그다음에 이제 규모, 그리고 이제 참가하는 국가들의 참가 방식, 이 부분에서 이제 크게 차이가 나는데요.
음.
인정 엑스포, 여수에서 열렸던 인정 엑스포의 경우는 최대 7만 5천 평 이내에서 이루어져야만 되고 개최 기간도 3개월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네.
또 그러다 보니까 참가국들이 참가를 할 수 있는 이런 그 전시 공간을 개최국이 이제 우리가 이제 모듈 형태로 지어서 참가하는 나라들한테 이제 유상 또는 무상으로 이렇게 제공을 해줬거든요.
여수에서는 이제 여수시가 어쨌든 유치 위해서 그걸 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부산이 하고자 하는 월드 엑스포는요, 우선은 그 박람회 부지 규모에서는 제한이 전혀 없고요.
네네.
얼마든지 큰 데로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개최 기간도 6개월까지 할 수가 있고, 가장 또 차이가 나는 점은 참가국들은 자기들이 와서 짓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부지만 이렇게 제공을 해주면 참가국들이 자기 비용을 들여서 짓고 운영하고 마지막에는 철거까지 해서 원상태로 이렇게 해서 돌려주는 게 원칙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월드 엑스포는 규모도 크고 볼거리도 더 풍성하고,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광객들, 관람객들이 올 수 있는 그런 유치 효과도 크겠죠.
네네. 많죠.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참가국이 와서 짓고 운영하고 하는 비용이 굉장히 큽니다. 한 이게 2조 원가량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만큼 지역에 미치는, 이거 더 우리 부산에 와서 쓰게 되는 돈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경제적인 파급 효과도 훨씬 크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걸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아니 우리 부산 시민들 중에도 아이고 돈도 없다면서 돈 많이 쓰는 거 아이가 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laughs> 가지고 옵니다. 예, 예.
예. 맨 처음 엑스포가 개최된 곳은 어딥니까?
첫 번째 엑스포는 영국 런던에서 열렸습니다.
예.
1851년도 런던에 있는 이제 하이드 파크에서 열렸는데요. 국제 종합 산업 박람회라는 명칭을 가지고 열렸는데 이걸 이제 최초의 엑스포로 보고 있고요. 이때 이제 임시 건물을 지어서 했는데 그래서 그 안에서 전시 행사를 열렸는데 이 임시 건물을 철조로 된 철골 구조물을 하다가 유리 판넬을 이렇게 넣어서 만들었는데 그 건물이 너무 이뻐가지고 꼭 수정처럼 반짝반짝한다고 해서 이걸 수정궁이라고 불리다 보니까 1851년도 런던 수정궁 엑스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예, 예. 어. 크리스탈 팰리스.
맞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예. 지금 엑스포 하면 보통 이제 넓은 부지에 다양한 전시관이 들어선 모습을 떠올리는데 사실 초기 엑스포는 뭐 주제보다는 역사 이벤트를 기리는 경우가 많았다.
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 초기 엑스포 개최 절차는 지금하고는 상당히 달랐습니다. 초기에는 지금 우리 얘기하는 BI 국제박람회기구는 1931년도서부터 이 발족이 돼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네.
그렇지만 엑스포는 그거보다 100년 전부터 이렇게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초기에는 엑스포 개최를 희망하는 국가가 그냥 의사결정을 해서 그 참가국들을 유치를 하면 되는데 그 의사결정을 한다는 게 결국은 국내적인 절차를 밟아서 중앙정부, 그러니까 개최 도시가 원하면은 정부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정부로부터 승인을 받기 위한 어떤 명분 또 이제 국민들을 설득하기 위한 명분을 얻기 위해서 뭔가 기념비적인 이런 걸 내세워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뭐 독립 75주년, 독립 100주년 또는 혁명 100주년 또 뭐 콜럼버스 대륙 발견 400주년 이런 국가적인 어떤 의미 있는 행사를 가지고서 엑스포를 열겠다라고 했기 때문에요.
예, 예. 음. 아하. 음. 아하.
어찌 보면 결과적으로는 엑스포가 이런 국가적 행사를 기리는 그런 의미의 엑스포가 된 거죠.
예, 예.
네. 그러다가 지금은 또 주제별로 엑스포가 열리고 있는데 지금까지 엑스포 개최되면서 발명품이 정말 많이 소개됐다고 하는데 어떤 게 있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네. 우리 19세기 중반부터 20세기 중반까지 엑스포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국제 종합적인 산업 전시의 성격을 띠었기 때문에 이 무렵에는 이제 어떤 뭐 생산하거나 기업가나 또는 발명가들이 자기들 제품을 새로운 제품이나 발명품을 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바로 이 박람회 엑스포였습니다.
그래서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많은 신제품들이 소개가 되고 이걸 계기로 또 이제 상업화에 성공을 하고 그랬는데요. 우리 뭐 일상에서 볼 수 있는 TV, 전화기, 세탁기, 축음기, 뭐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또 나일론 제품 이런 뭐 일일이 거명할 수 없는 많은 제품들이 엑스포를 계기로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네. 음. 예.
엑스포에서 이제 다양한 발명품이 소개되기도 했지만 과학과 함께 예술이 엑스포를 또 빛내준 사례들이 많다고요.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예. 초기 엑스포는요, 이런 산업 분야와 함께 예술 분야를 많이 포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엑스포를 하고자 하는 근본 취지가 인류 발전을 위한 어떤 개인들의 창의와 창작성, 이런 걸 진작해서 혁신을 도모하기 위한 그런 거였기 때문에 산업 못지않게 이제 예술을 하나 굉장히 중요한 축으로 다루었거든요.
음. 예, 예. 음.
그래서 최초에 열린 1851년도 런던 엑스포와 이제 그 이후에 많은 엑스포에서 이런 회화나 조각품 같은 그런 예술품들을 전시를 했고요. 특히 이런 예술품을 전시를 하기 위한 건물을 별도로 짓고 그게 지금까지 남아가지고 예를 들자면 그 미국의 3대 그 미술관 중에 하나가 시카고 미술관이거든요.
네네. 음. 그렇죠.
네.
이것도 엑스포를 계기로 만들어진 겁니다.
아하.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로댕의 이제 생각하는 사람이라든지 피카소의 게르니카 이런 작품들도 다 엑스포를 계기로 소개가 되고 또는 창작이 되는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음. 아하. 이렇게 메가 이벤트가 열리는데 조각가님 이번에 조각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왜냐면 이제 메가 이벤트니까 좀 금액도 좀 더 드릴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더 큰 작품들이 나왔다.
<laughs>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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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부산에서 개최가 되면 부산 조각가들한테 자갈치 아지매 조각 어떻습니까?
아, 그럼. 그럼. <laughs>
<laughs> 생각하는 자갈치 아지매 이런 거.
저런 저런 <laughs> 좋은
예,
<laughs> 예.
생각이에요. 네.
예, 예.
아니 그리고 기네스북에 등재된 또 엑스포 유산들도 있다던데 어떤 게 있습니까?
글쎄요. 제가 알기로는 기네스북에 이제 어떤 엑스포 유산들이 등재되는지 뭐 확인은 못 해봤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기네스북은 1950년대 그 이후에 이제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네네.
네.
엑스포는 훨씬 이전에 됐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만약에 기네스북이 그 이전부터 했다면 모든 엑스포의 그런 결과물들이 다 이제 기네스북에 등재가 됐을 텐데요.
네네. 예예.
네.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최초의 엑스포인 런던 수정궁 엑스포 경우도 이 수정궁 자체만도 기네스북감입니다. 이런 건물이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한 4천여 명의 그 출품가들이 출품을 해서 100만 점 이상을 출품을 했거든요. 이것도 그 당시로서는 기네스북 감이고요.
예예.
모든 이런 전시 물품을 연결하기 위한 케이블들을 쭉 연결하면 그 길이가 13km가 됐대요. 이것도 기네스북감인데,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이 기록은 그 이후에 있었던 파리 1867년도 파리 엑스포는요, 다 돌아보는 동선이 72km나 됐답니다.
와.
네.
음.
그리고 우리가 뭐 잘 아는 그 에펠탑이라든지 또는 그 시카고 엑스포를 하기 위한 대관람차 이런 것도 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니까 다 기네스북 감이 됐겠죠.
음.
예, 예.
그러네요. 엑스포가 회차를 거듭할수록 더 의미를 갖고 그 위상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부산에서 월드 엑스포가 개최된다면 어떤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예, 예, 네. 예, 우리나라는 사실 우리가 이제 대전 엑스포, 여수 엑스포 했지 않습니까?
네.
1933년도에 한 대전 엑스포는 개도국 최초로 한 아주 성공적인 엑스포였어요.
네네.
여수 엑스포도 이제 해양을 주제로 한 아주 성공적인 엑스포라서 두 인정 엑스포와 전문 엑스포를 성공을 했는데, 이번에 월드 엑스포를 우리가 성공적으로 하면 대한민국은 엑스포 역사상으로 굉장히 강하고 잘하는 의미 있는 나라로 아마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개최한 부산도 굉장히 영광스러운 도시가 되고, 우리 이제 부산이 이런 전시 컨벤션 산업에서 세계에 우뚝 서는 그런 계기를 만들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예, 하실 말씀이 너무 많아서
예. <laughs>
예.
저희가 다음 모레도 모시고 금요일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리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오성근 전 2030 부산엑스포 범시민유치위원회 집행위원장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